Whatever I do and wherever I am, all I can think of is you.
네, 오늘 우리 평택시의 명소인 웃다리 문화촌에서 전국 최초로 가족 캠핑 스마트 영상제를 갖게 됐습니다. 특히나 이번 주제는 가족 간의 사랑, 그리고 소통, 또한 힐링을 주제로 다 한 영상제이기 때문에 의미가 크다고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 영상제를 계속해서 발전시켜서 우리 시의 모든 가족들, 또 전국의 모든 가족들이 다 함께 그러한 사랑과 소통, 힐링을 나눌 수 있도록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Not a single thing feels heavy your heart, 'cause all I can think of is you.
웃는 기회도 많아지고 그러니까 그동안 좀 쌓였던 게 약간 풀리는 듯한 느낌도 받고요.
아, 엄마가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앞으로 더 잘해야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빠가 바쁘다는 핑계로 그 비워뒀던 빈 자리를 이번이 조금 채워줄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나, 그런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가족들의 어떤 그 몰랐던 그 작은 표정?
그동안 집에서 서로 짜증만 내고 그랬는데 여기 와서 그 짜증내는 것을 다시 재현해서 찍다 보니까 서로 이제 합의점도 찾게 되고.
같이 해보니까 애들하고 조금이라도 더 대화를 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같이 할 수 있는 뭔가가 있어서 참 좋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All I can think of is you. Not a single thing feels heavy your heart, 'cause all I can think of is you.
저 어렸을 때는 왜 상상도 못했던 건데 그런 거 있잖아요. 요새 아버님들이랑 어머님들이 이렇게 막 노력하고 막 이렇게 막 화목한 <laughs> 가족 그거 보니까 되게 지금 반성감, 되게 죄책감을 많이 느껴요. 저도. 가족도 되게 보고 싶어지고.
이게 편집이 쉽지 않은 걸로 보니까 굉장히 보통 작품들이 아닌 것 같아요. 예. <laughs> 수고 많으셨고요. 남은 시간 동안도 열심히 가족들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가족 여러분, 예, 행복한 모습 보면서 저도 많이 영향 받았고요. 저도 언제 한번 캠핑을 시도해봐야겠다는 생각도 좀 들고, 예, 좋은 추억 돼서 좋은 영상을 가지고 두고두고 보실 수 있는 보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무성 가족 여러분, 2박 3일간, 물론 오늘은 이틀째입니다만, 저랑 함께 해주셔서 너무 영광입니다.
아버지의 어떤 지침을 많이 받고 잘한 것 같지 않습니다. 빨리 끝낼게요. 어쨌든 화이팅입니다. 무서운 가족 화이팅!
편집하시는데 어려우신 거나 부담이.